한국전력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6월 24일 화요일장이 마감이 되고 프리마켓에서 무려 한국전력이 26.9% 35,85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신고가 패턴으로 날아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10만원 돌파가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이미 시장에서는 외국계 투자자들이 목표주가 10만원을 잡고 한국전력을 매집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이 소문의 진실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외국계 투자자들이요, 캡코 한국전력의 주식을 목표주가 10만원 이상 잡고 매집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캡코 시크릿 리포트, 한국전력의 투자 비밀 보고서를 제가 단독으로 입수했는데 여기에 어떤 정보들이 있느냐, 한국전력 앞으로 나올 호재 정보와 목표 주가 그리고 매집 일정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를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한글 번역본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정보 받으셔서 요번에 한국전력으로 큰 수익들 걷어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7294-7607로 한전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7294-7607 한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한전의 외국계 투자사 비밀 리포트의 한글 번역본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한국전력의 호재 정보와 목표주가 매집 일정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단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상단의 전화번호 010-7294-7607로 한전이라고 반드시 문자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제가 종목을 하나 드릴 건데 여러분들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역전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세력들이 완벽하게 매집을 했다. 메이저 세력이 매집을 했고 이제 폭등 랠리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이 가진 재료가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큰 재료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만 최소 200%에서 500%까지도 상승 가능한 종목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 받으셔서 여러분 그동안 손실났던 계좌 역전, 인생 역전 반드시 이뤄내시란 얘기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7294-7607로 간단하게 네 글자 인생 역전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7294-7607 인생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정말 핵심적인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기회가요, 1년에 두세 번밖에 오지 않는데 그 기회를 꼭 잡으시란 얘기입니다. 010-7294-7607 인생역전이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고 이 종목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건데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부자들의 매매기법이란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나눠드릴 건데, 여기에 엄청난 매매기법들이 지금 내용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가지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엄청난 수익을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 전자책을 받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7294-7607로 간단하게 두 글자 부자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7294-7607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 부자들의 매매기법 이 전자책을 무료로 나눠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께 필요한 내용만 담았기 때문에 꼭 이 책 받으셔서 수익들 챙기시고 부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